연납 10만 달러를 납입 시 10년 차부터 각 연차가 설명되어져 있는데 최종적으로 1억 3,600만 달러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홍금보TV입니다. 오늘은 홍콩에서 변경되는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떠한 내용이냐 하면 7월 1일부터 홍콩보험의 IRR, 즉 내부 수익률이 7%에서 홍콩 달러는 6%로 그 외 화폐는 6.5%로 상한선을 둔다는 내용입니다. 한국인은 미국 달러로 가입하기 때문에 6.5%로 상한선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해당 내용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큰 숫자입니다. 그래봤자 0.5% 차이 아니냐고 하실 수 있지만 0.5%의 차이라고 하여도 그 결과는 어마어마하게 달라집니다. 연납 10만 달러를 납입 시 10년 차부터 각 연차가 설명되어져 있는데 최종적으로 1억 3,600만 달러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연납 1만 달러라고 가정을 한다면 1,360만 달러가 차이가 납니다. 원화로 무려 193억 원입니다. 고작 0.5%의 수익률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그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2025년 7월 1일부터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IRR 7%의 상품들은 전부 판매가 중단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7월 이후에 설계서를 받게 되시면 지금과는 수익률 차이가 큰 설계서를 받게 되시는 겁니다. 홍콩의 대부분 보험사의 이행률은 100%라서 큰 변동이 없다면 연납 1만 달러 가입 시 미래에는 결국 193억 원의 손해를 보시게 되는 겁니다. 가입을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7월 전에 가입하시는 것이 훨씬 합리적입니다. 만약 고민 중이셨다면 6월 초까지는 반드시 계약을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하단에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